댓글을 보니까 내가 양조위 닮았다! 그렇게 내 말 들었으면 지금 적어도 삼사백 벌었을 텐데 파이브지 아이티 등 소부장주 주목으로 좀 추천을 했는데 내 눈을 바라봐! 넌 주식 투자로 돈을 벌 것이고. 안녕하세요. 마음대로 주식 분석의 유지윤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주말에 날씨가 너무 따뜻해갖고요. 사람들이 정말 다 마스크 끼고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야, 이거 잘못하면 코로나십구 엄청나게 확산되는 거 아닌가 걱정했는데 다행히 오늘은 조금 줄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주에 그 댓글을 보니까 내가 양조위 닮았다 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 야, 제가 미쳐서 헛소리 했어요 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한번 제가 사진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양조위, 아, 우리 양조위 형님하고 저, 야, 저가 이제 나란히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좀 닮았습니까? 아, 제가 보기엔 안 닮았는데, 아, 좀 안 닮았는데, 아, 이거 이렇게 사진 찍어 놓은 거 보니까 나도 조금 생겼네. 어, <laughs> 야, 이거 같이, 아, 영화 출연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양조 형님, 영화 출연할 때 저 좀 불러주세요. 같이 한번 합동 공연 하고 싶어요. 약간 다른 걸로, 그러나 두 분 다 잘생긴 걸로 인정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그 티비 보니까 런닝맨 하더라고요. 주말마다, 일요일마다 런닝맨 하죠. 야, 런닝맨에 보니까, 야, 이거 주식 투자를 하더라고요. 이제 주식 투자 이제 모의로, 이제 임의로 만들어서 주식 게임을 하던데, 야, 이거 보고 나서, 아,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지금 보통 주식시장에 뭐라고 합니까? 객장에, 객장에 어부, 농부, 애를 업은 어애, 애엄마가 등장하면 거기가 꼭지다라고 얘기했는데, 최근 들어서 그걸, 그걸 넘어서서, 예, 뭐가 나오죠? 케이블 티비에도 주식 전부 하죠. 주식방송 쫙 주식 얘기 막 쭉쭉 나와주고 프로 나와주고 있는데 지상파는 안 나왔어. 그런데 야, 런닝맨 드디어 지상파에서도 <laughs> 주식 얘기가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꼭지 아니야? 나올 땐 다 나왔어요. 지금 교도소 빼놓고는 다 나왔어. 지금 지상파까지 이게 주식 얘기 나온 거 보니까 야, 이거 진짜 꼭지 아닌가 지금 생각도 들을 정도로 너도 나도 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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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작년에, 작년 초에 코로나십구 주가 폭락할 때 시작한 사람들은 돈을 좀 크게 벌었을 텐데, 아, 그 와중에도 뭐 인버스 하거나 다 엉뚱한 거 하신 분들 손실 났겠지만 그 외에는 다 큰 손실 났, 에, 수익이 났을 텐데, 야, 지금 올해는 쉽지가 않죠. 올해 일월에 일월에 주가 올라간다고 따라 들어간 사람들 전부 지금 물려있어. 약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내로 지금 다 물려있는 상태고요. 자, 이거 좀 올라가려면 어떤 모멘텀이 있는, 있어야 되는데 현재 그런 모멘텀은 없는 모, 아, 모습이고, 자, 그럼 일월에 왜 이렇게 많은 주식 아, 투자를 했느냐? 여기 유재석 씨가 얘기한 게 답이 있습니다. 나도 수익 났거든. 자, 몇백 프로 난 수익 친구들 보니까 이런 느낌이야. 자, 유재석 씨도 투자를 해서 수익이 좀 났는데, 자, 몇백 프로 수익 난 사람들 보니까 이런 느낌이다. 요거 때문에 지금 무슨 얘기가 나오죠? 벼락거지라는 얘기가 나오죠. 벼락거지. 벼락거지. 가만히 있는데 거지가 됐어. 어떻게 가만히 있는데 거지가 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부자가 된 거예요. 부동산 올라 부자 되고, 비트코인, 코인 올라서 가상화폐 올라 부자 되고, 주식 올라 부자 되고, 나만 가만히 월급 받고 정, 성실하게 일했는데 갑자기 거지가 됐어요. 예, 성실하게 일한 것밖에 없는데 거지가 됐다. 이게 바로 벼락거지죠. 지금 아, 유재석 씨까지, 예, 유재석 같이, 유재석 씨 같이 약 천억대의 돈이 있다라고 <laughs> 얘기하는데, 이분도 어, 친구들이 돈을 버니까 이런 느낌이야. 야, 이런 부자도 이런 느낌인데 우리 같은 서민들, 여러분 같은 서민들은 얼마나 그 상실감이 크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방송 끝까지 열심히 보아야 올해 혹시라도 십 퍼센트라도 이십 퍼센트라도 벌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조정 나올 때라고 포기하는 게 아니고요. 자, 제가 여러분 증시 보니까요, 올라갔던 종목이 조정 나올 때가 그때 매수 타이밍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유 이제 주식 투자 그만해, 아유 나 이제 안 해 라고 할 때가 예, 지금 주식 타이밍이라는 얘기죠. 올 삼월도 보세요. 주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폭락할 때 어우 이제 주식 팔고 다 떠나다, 이제 주식시장 끝났다, 모든 전문가들이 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때가 정말 십, 십 년 만에, 십이 년 만에 왔던 절호의 여러분 인생의 정말 처음이자 마지막인 엄청난 기회였던 것이죠. 지금도 기회는 있다. 이렇게 몇백 프로 먹을 기회는 없지만 그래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을 기회는 계속 나온다. 그걸 위해 우리 방송 끝까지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눌러야겠죠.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 역시 투자할 때 삼성전자 에, 장기 투자하고 시세 차이가 없고 장기 투자하면 배당 수익도 얻는다라고 제가 일 년 내내 얘기했는데, 자, 그 결과물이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요번에 삼성전자 어, 배당을 하는데요. 약 십조 칠천억 정도 배당을 하는데 주당 아, 천오백 원 정도 배당을 한다고 합니다. 천육백 원 정도 되죠. 그런데 요 금액 중에 개인 투자자에게 들어가는 배당금이 현재 일조, 어, 일조 천사백육십억, 약 일조 정도, 이천십구 년에 약 세 배 정도, 입구 이천십구 년에 삼성전자 들고 있는 사람보다 이천이십 년에, 그러니까 작년이죠, 삼성전자 들고 있던 사람이 배당을 세 배로 받는다.
삼성전자 오만 원일 때, 사만 구천 원일 때, 자, 존니가, 존니가 유재석 씨가 하는 프로그램에 나왔었죠. 거기서 유재석 씨가 삼성전자 오만 원인데 지금 사도 됩니까? 지금 오만 원대였어요. 사도 됩니까? 라고 할 때, 아, 존니 그분이, 아, 사라고 말라고 얘기를 안 해줬어요. 그 프로 보니까 얘기 안 해줬어요. 그냥 좋으면 그게 갖고 있는 거지 가격은 물어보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갖고, 아, 유재석 씨가 답을 얻지는 좀 못했는데, 그래서 제가 돈 되는 주식에서 유재석 씨, 자, 오만 원에 여러분 사세요. 어, 사세요. 여러분도 사시고 유재석 씨 같이 자산가도 삼성전자 같은 거 사면 좋다. 한 오백억 딱 투자해갖고 어, 한번 배당 수익 나오면 에, 큰 돈 벌 수 있다. 왜냐? 유재석 씨 같은 분들은 건물 같은 투자를 할 수가 없죠. 예, 그런 거 투자하면은 좀 욕먹으니까, 부동산 투자하면 욕먹을 수가 있으니까 현금 같은 걸 되게 많이 갖고 있을 거예요. 별 투자를 못해. 그래서 제가 이 삼성전자 오만 원 너무 싸다. 지금이 저렴할 기회다라고 제가 한번 방송에서 했는데 샀는지 안 샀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안 샀는 것 같아요. 만약 샀으면 전화라도 와갖고, 아유 유지윤 씨 <laughs> 한번 우리 방송에 출연합시다 라고 얘기할 텐데 그런 얘기가 없어. 우리 방송 안 봤나 봐요. 에이, 조회수 안 나오니까 안 봤나 봐. 그렇게 내 말 들었으면 지금 얼마 벌었습니까? 적어도 삼사백 벌었을 텐데, 아, 지금 못 봤나 봐요. 어쨌거나 여러분이라도 버셨으니까 다행입니다. 자, 지금 보면, 자, 개인 투자자한테 일조 배당 역시 오만 원일 때 제가 뭐라 했죠? 오만 원대 사갖고 삼성전자 계속 돈, 돈 나올 때 사라. 사서 올라가면 그 올라가는 게 시세 차익 없고 배당 수익 매년에 한 삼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그거 먹으면, 먹으면 자, 계속 돈을 벌 수 있다. 계속 누적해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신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삼성전자 절대 팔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구만 원대까지 갔죠. 예, 구만 원대까지 갔습니다. 거기다가 요번에 배당을 딱 받아 먹으니까 시세 차익으로 삼만 원, 사만 원 먹고 거기다 배당 플러스 천오백 원. 이제부터 그냥 들고 가기만 하면 돼. 쳐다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삼성전자 묻어두고 여러분들은 자, 골프 치고 뒤에 뒷산 올라가서 운동하고 그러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삼성전자 알아서 배당 수익 짝짝짝 나와서 여러분들 잔고 계좌, 에, 계좌가 쭉 계속 영원히 여러분 죽을 때까지 빨간불 유지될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번에 작년에 삼성전자 개인 투자자가 정말로 많이 샀죠. 정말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 지분이 여기 보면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육 점 오 퍼센트까지 한 삼 퍼센트 정도 늘어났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그렇게 매일 쉬지 않고 꾸준히 계속 일조 단위로 샀는데도 불구하고 지분이 삼 퍼센트밖에 늘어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팔았죠. 그 판 거 외국인들이 판 거 개인들이 다 받아준, 받아줬죠. 외국인들이 정말 매일매일 매일 끊임없이 삼성전자 매도했는데, 야, 요 비중을 보니까 한 일 퍼센트밖에 안 비었네. 야, 삼성전자 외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판 것 같았는데요.
비중이 한 일 퍼센트밖에 안 줄었어요. 여기 보니까 오십육 퍼센트대에서 오십오 퍼센트. 한 일 퍼센트밖에 안 줄었어. 삼성전자 외국인 비중 오십육 퍼센트 그대로 유지입니다. 예, 오십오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 그대로 유지해요. 외국인들 삼성전자 그렇게 쭉 빠져갖고 사만 원대까지 떨어져도 안 팔아요. 팔만 원인데도 안 팔아. 그냥 정말로 진정한 장기 투자자죠. 에, 십 년, 이십 년 그냥 삼성전자 주구장창 들고 있는. 그래서 뭐 받아먹습니까? 배당 수익 받아먹는 외국인들, 진정한 장기 투자자들이죠. 이렇게 투자하는 외국인들 정말 많다. 지분이 무려 오십 퍼센트, 삼성전자 지분의 오십 퍼센트를 들고 있는 외국인들. 자, 삼성전자 이렇게 보면 정말 아깝죠. 삼성전자 진짜 삼만 원, 오만 원일 때, 아니 지금 옛날에, 어, 지금 뭐, 에, 옛날에 그러니까 삼천 원, 사천 원일 때, 어, 오천 원, 만 원일 때 외국인들 그냥 삼, 우리들이 팔 때 정말 삼성전자 쓸어 담아갖고 지분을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는데요. 에, 삼성전자 지분으로 따지보면 외국계 기업입니다. 외국인들 기업이에요. 그렇게 많이 들고 있는데 이거를 우리 개인들이 팔지 않고 꾸준히 정말 저축하듯이 월급 탔어, 샀을 때 삼성전자를 이렇게 사 모았다 그러면 이 수익이 다 이게 배당 수익이 어, 앞으로 배당이 지금 올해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할 텐데 이거를 정말 우리 국민들이 계속 계속 저축하듯이 계속 받아먹을 텐데 이거를 전부 다 아, 외국인이 받아먹고 있습니다. 정말 아깝습, 아, 안타깝습니다. 올해 십 조 배당하는데 우리가 받아먹는 건 일 조밖에 안 돼. 나머지는 누가 받아먹어요? 아, 기관이 받아먹습니다. 기관이 이번에 받아먹는 어, 배당이 얼마입니까? 구 조에 구 조. 구 조. 십 조 중에 일 조가 개인이고 구 조를 외국인이 받아먹어요. 정말로 아깝습니다. 이 구 조를 우리, 우리 개인 투자자가 다 받아먹었으면 우리 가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가게에 얼마나 도움이 됐겠습니까? 지금이라도 삼성전자 주가, 아, 주식 외국인들에게 뺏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올라가다가 좀 조정 나왔는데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에, 오히려 증권사 분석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가파르게 올랐죠. 그 다음에 그렇지 하지만 많이 올랐지만 아직 글로벌 경쟁사 대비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아, 걱정하지 말고 들고 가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거운 종목 삼성전자 한번 차트를 잠깐 볼까요? 에, 삼성전자, 삼성전자 아, 주가 으, 팔만 이천이백 원, 자, 구만 육천육백 원이다가 꼭꼭 계속 밀려 내려가고 있는데 사실은 삼성전자라는 게 주식이 완만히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부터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올라갔죠. 쭉 올라가니까 조정 타이밍은 대, 에, 뭐 당연하다. 고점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요. 오히려 지금이 삼성전자 계속 분할로 담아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보고 있고 곧 일 분기, 이 분기 실적이 나올수록 삼성전자 다시 터닝할 수 있으니까 이천이백 원, 팔만 원 초반대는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사모으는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지금 담아놓고 또 삼 년 동안 또 배당, 특별 배당하죠. 또 그 배당 받아먹기 좋은 가격대가 왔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삼성전자 못 사신 분들, 배 아프신 분들, 자, 벼락거지 되신 분들, 삼성전자 지금 좋은 가격이 왔으니까 한번 찾아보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번 주 증권사 추천 종목이 나왔네요. 아, 요거 아니구나. 요거 나왔는데 지금 보니까 얘네들이 지금 증권사에서 무슨 종목 추천했나 봤더니 파이브지, 아이티 등 소부장주 주목으로 좀 추천을 했는데, 자, 하나금융투자, 유안타증권, sk증권 나온 종목들 볼게요. 자, 추천 이유는 또 너무 많으니까 읽지 말고 엔씨소프트, 팬오션, 덕산네오룩스, 아모레퍼시픽, 엘지이노텍, 대한유화, 아, 대부시스터스, 그리고 파크시스템스, 서진시스템. 자, 요거 기업들, 종합, 뭐 기업들 증권사에서 추천 나왔는데 총 아홉 종목이에요. 자, 보면은 아, 본격적으로 성장이 기대된다라고 했어요. 성장. 본격적으로 성장이 기대된다. 주가는 뭐죠? 성장성을 먹고 삽니다. 가치가 아니고 성장성. 기업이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 주가가 올라가요. 거의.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을 노려야 되는데, 자, 대장주는 어떻게 되죠? 대형주는 지금 현재 올라갔다 쉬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하와이에서 골프 치면서 지금 쉬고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올라간다? 본격 성장이 기대되긴 하지만, 아, 대형주 말고 소부장 관련 종목들이 올라갈 수가 있다. 그러면서 지금 증권사에서 추천이 나왔는데, 자, 이분들, 지금 증권사에서 추천된 아홉 종목 정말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인지, 주가가 어디 있는지 한 번씩 한번 차트를 보면서 한번 언급해 드릴게요. 자, 엔씨소프트, 자, 월요일날 추천 나왔는데 이건 젠장! 이거 하나 어디서 추천했냐 이거? 떨어졌어 이거. 자, 하나금융투자에서 엔씨소프트 리니지 투엠, 아, 지금 대만 일본 서비스 일 분기 중 동시 시행 예정이다라고 하면서 추천했는데 이건 젠장 육 퍼센트 빠졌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지금 보니까 여기서까지는 좋았는데 오늘 지금 빠졌습니다. 이래서 증권사 추천 종목도 잘 가려서 봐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에 팬오션. 팬오션은 어, 올라갔네. 그러나 그 중에 하나 올라갔으니까 하나금융투자 에, 리포트 쌤쌤 됐습니다. 덕산 레오룩스, 레오룩스. 자, 요거 덕산 레오룩스도 요거는 좀 떨어졌네. 오늘 증시가 자, 오늘 아침 분위기 좀 괜찮았는데, 자, 매물이 나오면서 좀 밀려 내려갔죠. 그러다 보니까 덕산 레오룩스, 레오룩스도 좀 밀려 내려간 모습이고, 자, 아모레 퍼시픽. 자, 요거 차트를 보세요. 자, 올라갔다가 이렇게 조정 나올 때 있죠. 조정 나올 때. 요거 다시 여기 터닝을 하죠. 요럴 때 이렇게 올라간, 고점대까지 올라간 종목들이 요즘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모레퍼시픽 이십삼만 칠천 원인데 한번 이 고점대까지 올라가는지 조금 한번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요거 차트적으로 괜찮은데 올라갈 폭은 먹, 아, 먹을 폭은 이렇게 많은 종목은 아니다라고 좀 보면 되겠습니다.
잘 다음으로 이제 엘지 이노텍. 야, 요거 상승폭 계속 좋은데. 자, 고점 찍고 고점 찍고 올라가다 밀렸죠. 밀렸는데 지금 다시 올라가서 이 고점을 돌파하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증시 때문에 좀 밀렸는데 요거 내일 양봉 나와서 올라가면 좀 추가적으로 어, 좀 계속 추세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으니까 엘지 이노텍 지켜보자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대한유화 요거는 조금 애매하네. 요거는 하루 이틀 정도 지켜보고, 자, 요 종목 대부시스터즈, 야, 요거는 가졌어. 요거는 가졌어. 이게 이미 조짐이 있었네. 앞에서 지금 이미 급등을 해줬죠. 급등해서 한번 올라주고 조정 나오고 다시 당겨주고 오늘 아 십칠 퍼센트 올라줬습니다. 요거 좋네. 근데 오늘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으니까 요거는 이미 조금 아, 조정 나오기 전까지는 건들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파크 시스템즈, 아, 요거 추세 따라, 아, 추세에 따라서 잘 올라가네. 요거 좀 좋아 보입니다. 파크 시스템즈, 아, 시스템즈. 다만 너무 지금 주가 좀 많이 올라줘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두자. 오늘도 증시, 증시, 그러니까 여러분 종목 매수할 때 그냥 막 매수하지 마시고요. 증시 분위기, 장 분위기 보시면서 같이 매수 타이밍을 좀 잡아보셔야 됩니다. 다음 한 종목으로 서진 시스템. 자, 요것도 올라가다 밀렸네. 요거 좀 좋았는데, 아, 분봉상으로 지금 아침에 좀 땡겨 주려다가 좀, 아, 매물 맞으면서 밀렸는데, 내일 요거 좀 살려주면, 서진 시스템 내일 살려주면 요거는 조금 더 괜찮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어요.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다. 만약 살려주면, 자, 이만 사만 구천 원, 한 오만 원대까지 볼 수 있다. 서진 시스템, 서진 시스템. 장, 다만 조금 시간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좀 보고 있는데, 오늘 거래량 떨어지면서 내, 내려간 모습이 요거 아직 끝난 건 아니다. 서진 시스템이 오히려 지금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 보임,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자, 코리아 센터를 누가 사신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자, 제가 보니까 이거 올라가겠죠 라고 하시는데, 이미 그 투자 원금에 지금 반토막이 나신 분이라고 하시는데, 자, 이거 보면은 분봉을 보면, 자, 올라갔다가 쑥 떨어지죠. 근데 이거를 지금 혹시나 이걸 계속 갖고 좀 물려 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자, 이런 식으로 투자해서는 수익이 안 나고요. 아, 지금, 아, 좀 여기 조금 진지하게 조언을 드리면 일단 매매를 조금 중단하시고, 아, 매매를 좀 중단하시고, 올해는 어차피 급해봐야 수익 안 납니다. 그러니까 대형주도 천천히 가고 중소형 종목도 이것저것 따라, 아, 여기 반짝 저기 반짝 하는데 따라 들어가서 수익 내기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혹시 지금 수익 내기 어려웠다, 장이 너무 지루해 이런 분들은 지금이야말로 여러분이 공부하는 시간으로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한 육 개월 정도 매매보다도 한번 모의 투자를 좀 해보자. 모의 투자를 해서 여러분들이 매매 습관, 매매 그 타이밍을 잡는 법을 어, 좀 익히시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 좋다. 이거 좋아요, 저거 좋아요 해서 따라 들어가봐 여러분 수익 안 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히려 배워갖고 여러분 스스로 정보를 발, 발굴하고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다 그러면, 자, 육 개월 일 년 배워서 평생 써먹고 있으면 할 거야 안 할 거예요?
하죠. 예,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급하게 당장 돈 벌어야 돼 하지 마시고 한 육 개월, 일 년 정도 모의 투자를 통해서 한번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좋은 수익 가능하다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게 대해서는 제가 아, 앞으로 시간 날 때마다 말씀드리고요. 조금 자세한 거는 제가 내일 시간 날 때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여러분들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뭐 많진 않지만 다 수익 내길 정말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거 여러분들에게 아낌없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아, 꼭 눌러주세요. 마지막에 장사가 됐네. 자, 하여튼 제가 여러분들 꼭 수익 날 수 있도록 어, 알고 있는 거 좀 처음 투자하신 분들 잘 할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리도록 계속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마감하고요. 자, 내일 이 시간에 여러분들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